아, 오 킬로미터 달리기를 열심히 했는데, 아, 이제 중간에 자동 종료가 되겠네. 내가 소리가 안 나는데 왜 계속 뛰었더지. 아, 할 수 없지 뭐. 아, 종료돼서 어쩔 수가 없네. 아, 사 점 이오 킬로미터에서 종료됐어요. 오 킬로미터를 거의 달린 것 같은데 소리가 안 나서, 에이, 여기서 땡 치겠습니다. 오랜만에 운동한 사람들이 보이네. 아, 옛날 거 회복하려고. 어우, 어우, 미끄러워. 저기에 나와서 여기를 뿌리가 다 나서 맨날 근사미로 뿌릴 수도 없고 세면 작업을 해야 되겠습니다. 세면 공구리를 해서 아예 띄워서 뿌리가 못 절대 못 따도록 막아야 될 것 같아. 저 돌을 어느 정도 이렇게 채워 넣습니다. 공구리를 이제 해야지.
케이스를 하나 사와야 되겠다. 여기도 물 빠지는 데가 하나 있어야 되겠네. 혹시 모르니까. 우선은 반만 공구리를 해놨습니다. 공구리 반만, 반쪽만 이렇게 하고 배수구까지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배수구 주고 왔는데 저것도 사천 원 주고 와서 사왔어요. 팔자 늘어지게 자. 팔자 늘어지게. 야, 뭐 이렇게 자냐. 네가 제일 좋다, 야. 아유, 팔자 늘어져. 짬순이가 개기를 자꾸 늘어요. 잡아갖고 싹 놓고 약 올리고 있어요. 잡아놓고 딱 잡아놓고 딱 보고 있다가.
안 잡아먹고 쫙 여기에서 장난만 치네. 응? 물어가지고 다시 와. 물어가지고 못 도망가게. 개구리가 아예 죽은 척하고 있네. 개구리가 아예 죽은 척해. 아이고, 아직도 햇빛이 안 주고.
구멍구멍에 대충 했는데 튼튼해갖고 뿌리는 안 올라오면 딱 좋은데, 결국 콘센트를 비닐 비 안 맞는 걸로다가 또 한 번 더 안전장치를 해야지 차단기 안 내려갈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잘 돌아가는데. 단풍나무를 세 그루를 심었습니다. 이게 비실비실하네 어째 이거. 세 그루 이렇게. 키가 크면 예쁠 것 같아 이게.